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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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그냥 한 말이야. 상처받지 마. 114번. 114번에 이게 좀 일회성 문제야. 이 문제가 딱 풀고 나면은 아 그냥 이제 더 이상 풀 가치가 좀 사라지는 그런 문제여서 좀 고민을 끝까지 해보셔야 되는데, 핵심은 뭐냐면은 일단 첫 번째 이 길이가 뭐라는 거야? 루트
아니죠.
4n제곱 플러스 1이잖아. 그 다음 이게 한 변의 길이가 2n이잖아. 맞지? 이거 같이 이용해주면 사실 좀 편하게 구할 수 있지. 쌤 같은 경우는 그냥 수선의 발 내렸어. 이 주황색깔 이 길이가 지금 2n이잖아. 2n. 그럼 피타고라스 쓴다 치면은 이 길이 얼마? 1인 거 알 수 있어. 1. 뭐 1, 2n, 뭐 루트 4n제곱 플러스 1 뭐 이런 상황이야. 이런 상황. 물론 이 1이 중요하진 않아요. 그 다음에 이 대각선 길이, 그러니까 내가 방향을 잘 봐. 여기 길이 알고 있죠? 얘 알고 있고, 지금 문제는 이 사각형의 넓이 구하라고 했으니까 2분의 1 곱하기 대각선 길이 곱하기 사인 90도 이렇게 갈 거야. 2분의 1 AB 사인 세타. 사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이잖아 이게. 대각선 길이 할 때. 그래서 이 길이를 구하러 간 거거든, 이 길이. 근데 이 길이가 얘랑 똑같잖아. 얘랑 이 주황색이랑 같아. 얘도 루트 4n제곱 플러스 1이야. 금방 알아낼 수 있어. 이게 정사각형이다 보니까 수선의 발 내리면, 그치? 일단 첫 번째 이 길이가 얼마인 건 알아? 당연히 똑같이 2n으로 같겠죠? 그 다음에 여기 90도잖아. 다시 수선의 발, 수선의 발 내린 거니까 당연히 얘네들도 직교하겠지. 정사각형에서는. 여기 점이라고 하면 여기 x지? 여기 x지? 여기 90도라며. 그럼 다시 여기 점이니까 맞아? 그럼 이 노란 색깔 직각삼각형은 여기가 2n이고 양끝각이 점이랑 90도. 얘도 여기 길이가 2n인데 양끝각이 점이랑 90도지. 그럼 ASA 합동이니까 결국에 이 길이 있죠? 이 길이. 이 길이도 뭐랑 똑같다? 얘랑 똑같았다. 두 대각선 길이가 다 같았어. 끝. 됐죠? 어차피 사인 90도는 1이니까. 그치? 그럼 결국에 이거 다 곱해주면은 어차피 4n제곱 플러스 1인데 반 나누는 거니까 2n제곱 플러스 2분의 1 있죠? 얘만 그냥 시그마에다 넣어서 계산해주면 되겠지. 1부터 10까지 더하라고 하네. 이건 또 몇 번 얘기했었는데 1부터 10까지 그 n제곱, 뭐 k제곱 있잖아. 이거 385잖아. 385. 이건 뭐 계산이 오래 걸리는 건 아닌데 또 알고 있으면은 허세 부리기 좋으니까.
뭔가 살잖아. 어? 있어 보이잖아. 뭔가 괴물 같은 느낌을 줄 수 있다고 상대방한테. 넌 이런 것도 외우고 다녀? 왜? 더 이상 외울 게 없어서 약간 이런 느낌을 주잖아. 어? 물론 뭐 좋은 건 아니지만. 조성아 왜? 우리 태영이 왜?
아니, 아니에요.
왜? 얘기해봐. 나도 궁금해졌어. 남아 둘 다. <laughs> 재밌는 얘기인가 보구만. 어? 재밌는 얘기인가 봐. 얘들아 115번 이거 뭐 질문이라고? 어 알아. 자, <laughs> 그 115번은 여러분들 이게 진짜 일단 들어봐. 얜 그냥 뭐 하고 있는지 알지? 유리함수 점근선. 얘들아 얘는 얼마야? 분모가 0 될 때니까 x가 언제일 때? n일 때죠? 그 다음 y는 으로 시작하는 그 점근선은 x 계수들만 비교하는 거 알지? 몇 분의 몇? 그럼 1분의 1이니까 얘가 y는 1인 건 아시죠? 괜찮죠 여러분들? 이거 모르면 뭐 이거 안 돼. 유리함수 그릴 줄은 알아야 돼. 심지어 그려줬어 문제가 친절하게. 그때 n이 k일 때 fx의 제1사면 위에 있는 점 중에서 x축 y축까지 거리가 같게 되는 점을 pk라고 하겠대. 맞아? 야 그럼 pk 있지 pk. pk를 그냥 쌤은 a, a로 놨거든? 당연하겠지 여러분들. 좌표 평면 있을 때 x축이랑 y축이랑 거리 같으려면 y는 x 위에 있을 거 아니야 당연히. A, A 뭐 p, p 놔야 될 거 아니야. 맞지? 얘를 집어넣어. 그 함수에다 집어넣어. 오케이? 집어넣으면이 뭐 나오냐? 넣어볼까? A는 a-n분의 a 더하기 2n제곱 더하기 n 맞죠? 얘 곱해 올려주고 다 넘겨서 인수분해 야무지게 해주면 돼. 그럼 a제곱에 뭐 나오지? 마이너스 n에 하나 더 오고 마이너스 2n제곱 마이너스 n. 너무 잘하고 있잖아. 맞죠? 그럼 얘 n으로 묶으면 마이너스 n으로 묶을까? 2n 마이너스 1인데 그치? 2n 플러스 1인데 <laughs> 미안해요. 얘랑 얘랑 생각해보면은 얘 만들 수 있잖아.
이 마이너스를 얘한테 주면 되지. 마이너스 얘한테 주면 마이너스 2n-1이랑 n 더하면 얘잖아. 마이너스 n-1 마이너스 2n-1 더하기 n은 마이너스 n-1. 와, 신기해. 됐나? 그래서 <laughs> 여기서 a 마이너스 2n 마이너스 1 a n 됐지? 근데 a가 여기가 1사분면 위에 있는 점이라 했으니까 양수만 받아와야 되기 때문에 얘가 아니라 여기. 오케이? 2n 플러스 1이야. 얘가 2n 플러스 1. 어? 근데 문제가 어차피 n이 k일 때라고 했으니까 이 k 플러스 1이라고 잡아주는 게 맞겠구나. n이 k일 때라고 했으니까 맞죠? 그 다음 문제가 이 사각형의 넓이를 구했네. 다 했네. 뭐 이거 필요도 없었네. 이거 그릴 필요도 없었어. 얘 곱하기 얘. 와, 짱이다. 근데 또 허세 부릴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죠? 왜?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니까. 맞아? 위에 제곱해주면 되니까 4k 제곱 4k 더하기 1. 그럼 얘 385, 얘 55. 인정 인정? 얘는 10으로 계산하면 되죠. 어차피 10개니까. 너무 신나서 1 더하면 넌 또 눈물 쭉쭉 흘리는 거니까 그러면 안 되고. 야, 116번. 솔직히 이거 질문인 사람은 진짜 혼난 거 알아? 이거 해봐야 되잖아 이거. 응? 아니 1 넣어보고 2 넣어보고 3 넣어보고 하면은, 아 근데 혹시라도 116번 AN, BN 길이가 뭔지 못 구한 사람 있어? AN, BN 길이가 그냥 FN인 거 알고 있지? 높이 그냥 Y값, Y 좌표. 인정 인정? 제발 제발 공감해주길. <laughs> 맞아? 영희야, 너 왜 급하게 가려? 어 그래, 고마워. 아, 117. 야, 117 푼 사람 어떻게 풀었어?
대입해서요.
그냥 다 넣었더니 잘 나왔어?
네.
그래, 뭐 그렇게라도 풀어야지. 30번 문제잖아. 30번 문제는 그 정도 정성 들여줄 수 있잖아. 열 몇 개 못 넣어봐? 계속 넣어봐야 될 거 아니야. 30번을 일단 푼다는 것 자체가 무슨 느낌이냐면 이미 검산까지 다 끝난 상태. 응? 검산까지 다 끝나서 이미 이제 뭐 1등급은 따놓은 당상인 그런 상태야. 그때 30번을 푸는데 어? 이게 넣어보기만 하면 되는 문제야. 그럼 나였으면 다 넣어봤다 진짜. 어? 종쳐도 넣어본다 그냥. 종쳐도. 물론 그러면 안 되지만. <laughs> 종쳐도 잠깐 그냥 너희 말 걸어가려 그러면은.
<laughs> 진짜 그 정도라고. 좀 오바 좀 하면 알았어? 미안. 이런 거 가르치면 안 되는데 더 좋은 거라고. 아, 미안해. 요즘 쌤이 많이 힘든가 봐. 얘들아 미안해. 진짜. 여러분들 여기 얘 봐. 얘 x가 또 언제일 때? 2분의 15일 때. 그 다음 y가 언제일 때? 4일 때. 이 정도 알아야 되잖아. 분모가 0일 될 때랑 x랑 y, 아니 x 계수끼리 비교했을 때 맞죠? 얘인데 문제가 뭐라 했냐면은 an이 fn이래. 맞죠? 그때 문제가 뭐라 했냐면은 시그마 n은 1부터 m까지, 그러니까 n번째 항까지 더한 게 누구 이하이길 원해? 73 이하가 되는 m의 최대값을 구하래. 맞죠? 그럼 여러분들 얘는 지금 우리가 금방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얘 그려는 봤니 이거? 그려는 봤어? 아, 그리지도 않았어? 이런. 얘들아 여기다가 0 집어넣으면 어디야? 0, 어디 지나? 0,0 지나죠? 0,0. 그쵸? 그럼 이게 사실은 X축은 여기 있고 Y축이 지금 여기 있잖아. 0,0 여기잖아. 여길 지난다는 건 그래프가 0,0 지나고 이렇게, 그다음 이렇게 지금 그려지고 있는 중이죠? 맞지? 그래서 뭐 해주면 돼? 얘는 철저하게 딱 그 생각을 해주면 좋아. 사실은 1 넣었을 때 있지. 1 넣었을 때 이거 여기 2분의 15잖아. 일단 유리함수는 점대칭 도형이니까 다시 여러분들 그래프가 뜨면 그래프 성질 먼저 생각해주는 게 가장 좋아. 성질 먼저 생각해줘야 돼. 유리함수는 점대칭이면서 선대칭 도형이잖아. 야 그러면은 1 넣었을 때랑 여기 얼마 넣었을 때일까? 여기 얼마게 여기? 어? 얘들아 여기 얼마야? 오우씨 여기랑 여기랑 와 가운데 같다. 와 점대칭. 야 와 오오오 <laughs> 여기 얼마야? 14잖아 14. 그래야 둘이 더한 게 15니까 반 나누면 2분의 15일 거 아니야. 근데 내가 지금 핵심이 뭐냐면 여러분들 얘가 그러니까 A1부터 AM까지 더한다는 게 F1부터 FM까지 더하는 거랑 같은 건 알지? 문제가 문제가 AN을 FN이라고 했잖아. 그냥 함수값이라 생각하자고. 수열이라 생각하지 말고 함수값이라고만 생각하자고. 그럼 생각을 해봐봐 여러분들. 얘랑 얘랑, 즉 F1이랑 F14 있죠? 얘 함수값이랑 얘 함수값 있지? 둘이 더한 거 얼마일까? 더한 거 얼마? 얘랑 얘 더한 거 얼마? 높이끼리 더하면 얼마? 8이지 8. 가운데가 얼마니까? 4니까. 점대칭 도형이어서 4니까. 그럼 둘이 더한 게 8이야 8. 야 근데 봐봐. 1부터 14까지 항의 개수 몇 개 있어?
14,
14개 있지. 그럼 한 세트의 합이 8임. 오케이? 그럼 14개면은 몇 세트 있어?
1, 26.
7세트. 7, 8은 56이죠. 야 그러면은 우리가 바로 알 수 있는 게, 아, F1부터 F14까지 더해도 이게 지금 56인 걸 알았어. F1이랑 F14 더한 게 8인 것처럼 F2랑 F13 더한 것도 8일 테니까, 맞지? 계속 이렇게 이렇게 더해나가는 상태. 물론 등차 수열은 아니야 여러분들. 왜냐면은 얘는 점점 작아졌다가 갑자기 줄어드는 거니까 등차 수열이라 말하면 안 돼. 점대칭이라 그런 거. 됐죠? 야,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F15 있죠? 이 15부터 이제 집어넣었어. 여기서 15 집어넣으면 얼마 나오냐 이거? 8 나오죠? 그치? 아니면 얘를 좀 더 예쁘게 뽑아내도 돼. 이거 알지? 2x-15분의 얼마야? 그럼 60? 이러면 맞나? 그럼 얘가 얼마? 이게 얼마? 4 더하기 2x-15분의 60. 대충 뭐 이런 거잖아. 맞죠? 그럼 얘 더한 거 얼마냐 지금? 64지. 그럼 또 살짝 곁들여. 얘는 그럼 또 16 넣을 거 아니야 16. 그럼 어떻게 돼? 4 더하기 16 넣으면은 여기 얼마지? 32, 17. 그럼 얘 대충 4개 안 들어가지? 3개? 그럼 4 더하기 3 더하기 blah blah blah니까 7점 얼마 얼마 나올 거 아니야. 7점 얼마 얼마. 그럼 여기다가 64에다가 7점 얼마 얼마 더하면 어때? 73, 뭐 70 얼마야? 1점 얼마 얼마지? 그럼 벌써 끝났죠? 누구겠어 이제? 17 더하면 돼 안 돼? 얘 더하면 넘어가잖아. 16. 그래서 117번은 점대칭인 거 알면 좀 편하고 모르면 그냥 넣어봐서 계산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야, 그 다음 또 질문인 거 뭐냐?
118.
오우. PN 구했어? PN 구했어? 교점?
루트 n,
와우. 직선 구했어?
무슨 반 수직이요?
수직인 직선.
구했어요.
그러니까 이 PN이 루트 n, n이고 이 수직인 직선 이 친구는 기울기가 얼마지? 당연히 얘랑 곱했을 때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n분의 1인 거잖아.
X.
그쵸? 그럼 y는 기울기 이 친구의 루트 n, n 지나는 거니까 맞지? 얘게 뭐? 뭐 x축이랑 y축이랑 교점 구하는 거 맞죠? 그치? 이게 그 직선이잖아, 이 직선. 그럼 x에다 0 넣은 게 y축이랑 교점이니까 y축이랑 교점 뭐 나와? 0 넣으면 1이니까 n 플러스 1 나오죠. 여기 n 플러스 1. 여기는 y에다 0 넣는 거잖아. y에다가 0. 맞지? 그러면 이제 이거니까, 그치? 그럼 x가 뭐 나와? 루트 n, n 플러스 1 이거 나오는 거잖아, 이거. 둘이 곱한 다음 반 나눈 게 sn인데 걔를 n분의 루트 n분의 2 보정을 해준대. 2분의 루트 n에 둘이 곱하면은 n 플러스 1 제곱이잖아. 이게 sn이거든? 이 sn에다가 루트 n분의 2를 곱해주겠대. 왜냐면 너가 이거 계산할 거 벌써 두려워하고 있었잖아, 호연아. 이걸 두려워하지 말으라고 이렇게 보정을 해주겠대. 응? 그 다음 1부터 5까지 넣으래. 어때? 시키는 거 열심히 하시면은 그래도 비교적 되는 것들이 많다. 그 다음 또 몇 번이라고?
121번이요.
121번? 와, 121번은 주기 구했어?
주기요.
네. 이 사인 함수의 주기요.
1 마이너스 2번 2의 1 마이너스.
2에 어?
아,
그 x 계수가 2n분의 파이잖아. 얘 분의 2파이 해버리면은 2의 n 플러스 1승이 주기지. 주기가 2의 n 플러스 1승. 근데 문제가 마침 딱 한 주기 준 거야. 0부터 2의 n 플러스 1승까지만 보시라고. 한 주기만. 그럼 얘가 함수가 못해도 이렇게 생기지 않았겠니? 한 주기만 딱 그릴 거니까. 여기 2의 n 플러스 1이고 맞죠?
여긴 그 절반이니까 2의 n승일 거고 여기 0일 거고 최대값 얼마? 2인 뭐 대충 이런 함수야. 근데 얘가 뭐래? y는 n분의 1이랑 만나는 x값들이야. y는 n분의 1 쓱 그어. 얘랑 얘랑 더한 게 얼마니? 당연히 얘랑 얘랑 더한 건 0이랑 2의 n이랑 더한 거랑 같을 거 아니야?
2에
2의 n승이겠네. 그럼 2의 n승. 2의 n승, xn이 2의 n승이라고. 그렇죠? 그래서 일단 사인 함수, 그러니까 삼각함수 보면은 주기 한번 보시고 범위 한번 확인하시고 그래프 그려보고. 맞아? 거의 여기가 마지막 쪽이겠네. 아니지. 솔직히 253페이지 질문 거의 없지. 야, 253페이지 이거 질문인 거 일단 해볼래? 얼른 빨리 빨리.
125요.
120.
5요.
오! 오케이. 이건 아이디어가 있으니까. 또
122번이요.
122. 와, 이건 선 넘었지. <laughs> 그래요? <laughs> 야, 우리 뽀짝한 영희야. 야, 결국에 핵심은 뭐냐면은, 잠깐. 그러니까 야, 이 왕아가야. 정사각형 3개로 이루어진 도형이 있어요. 네가 한 봉지를 사면 정사각형이 3개가 들어있어. 근데 정사각형 3개가 겹쳐있지가 않아요. 아시겠어요? 그 봉지를 몇 봉지 사겠대?
2개.
2N개 사겠대요.
네.
그럼 넓이가 총 얼마일까요?
아,
와씨, 이거 선 넘네.
너무
주전자 끓는 소리가 나는구만. 어? 근데 이게 천천히 생각해보면 이게 어려운 문제가 아니야. 어? 125번은 조금 생각할 게 조금 있어. 야, 그 125번은 여러분들 1부터 9까지 잘 봐. 얘네가 말을 다 해주고 있어. 1부터 9까지 n by n짜리 격자 3 by 3이겠죠. 1부터 9까지 숫자가 몇 개 있으니까? 9개 있으니까 당연히 정사각형 격자에다가 넣으려면 3 곱하기 3일 거 아니야. 맞아? 그리고 얘네가 스도쿠 하는 거야. 스도쿠. 알죠? 가로 세로 이거 대각선 다 더한 게 얼마래? 다? 싹 다 얼마?
15라고 줬지, 문제가 15. 그러니까 이게 가로 뭐 세로끼리 더해도 15, 15, 15. 가로끼리 더해도 15, 15, 15. 대각선 15, 15. 맞아? 근데 그냥 가로든 세로든 하나만 딱 기준을 잡아. 왜 얘네들끼리 더한 게 15, 15, 15가 될지 생각해보면 1부터 9까지 더한 게 45니까. 그 중에 3분의 1이니까 얘가. 맞아? 그럼 이거 해봐. 그러면은 5부터 40까지 몇 개의 공? 36개의 공? 그럼 여기 몇 by 몇이야? 6 by 6짜리지? N은 6인 건 알았어. 맞아? 그럼 또 뭐 하면 돼? 5부터 몇 가지? 40까지 더하는 거니까 어차피 등차 수열일 거 아니야. 5, 6, 7, 8, 9, 10 하면은 맞지? 이게 전체 합이거든? 야, 그럼 이게 세로 줄이 몇 줄 있어? 6줄이 있을 거 아니야. 야, 그러면 이거 한 줄의 합이 얼마겠냐고. 얘의 몇? 6분의 1일 거 아니겠냐는 얘기야. 어차피 그렇게 놓을 거라며. 얘네가 일정하게 합 다 똑같게. 맞죠? 네, 그냥 이런 아이디어만 좀 있는 문제라 이게 바로 보였으면 굉장히 쉬웠고 바로 안 보였으면 조금 어려웠을 수도 있는 문제였다. 아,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일단 이거는 오늘 꼭 할게. 127번 알겠어? 이 127번은 문제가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니었는데 뭔 말인지 이해를 못했을 수가 있어. 좌표 평면이 있는데 0,0에서 출발을 해요. 127번이야. 그때 여러분들 한 번 시행한 다음 P가 위치할 수 있는 점들을 X좌표가 작은 점들부터 P1, P2라고 하겠대. 얘들아, 결국 지금 127번은 시행을 하면은 오른쪽 아니면 위로만 가는 거 맞지? 오른쪽 아니면 위로만 가는 거야. 한 번 시행하면 그러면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잖아. 그쵸? 그러면은 될 수 있는 점이 두 점이 있는데 X값들이 작은 것부터, 즉 쉽게 얘기하면 왼쪽부터 번호를 매겨주겠다라고 적혀있는 거 맞지? 그럼 왼쪽부터 번호를 매깁니다. P1, P2. 맞아? 그 다음 P3부터 P5까지는 몇 번 시행한 거야? 두 번 시행한 거지. 야, 그럼 두 번 시행하면 결국에 한 칸 두 칸 여기, 한 칸 두 칸 여기, 한 칸 두 칸 여기. 맞죠? 왼쪽부터 번호 매기겠다고. P3, P4, P5. 맞지? 그 얘네가 한 칸씩 움직이니까 일단은 얘네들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1짜리 직선 위에 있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야 좀 문제 풀 때 어려움 없이 좀 접근할 수가 있다고. 그치?
그 다음은 또 당연히 누구겠어? 세 칸 움직일 수 있는 거니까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3 위에 있는 점일 거야. 이 여기 위에는 당연히 몇 개? 0, 1, 2, 3 해서 몇 개? 4개 이렇게 있을 거라고. 괜찮죠? 얘는 2개, 3개, 4개 이렇게 가고 있는 중. 오케이? 그때 문제가 뭐 구하래 나더러? P100의 좌표를 구하래. P100. 그렇죠? P100의 좌표를 구하래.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뭐 했냐면은 2개, 3개, 4개 이러고 있는 거잖아. 그래서 얘는 100번째잖아 지금. 100 근처까지 더하는 거야. 1부터 13까지 더하면 얘가 91이죠 여러분들. 91 맞나? 14 곱하기 7 곱하기 13이니까 맞지? 91. 근데 여기서 1은 없어. 얘는 2개부터 더하는 거니까 2부터 더하잖아. 2부터. 그럼 2부터 13까지 더한 건 얼마인 거 알아? 90인 건 알죠? 90. 그럼 생각해봐. 2개, 3개, 4개 더해서 13까지 더한 거지. 2개 할 때 y절편 1이지. 3개 할 때 y절편 2죠. 4개 할 때 y절편 3이잖아. 그럼 13개 할 때 y절편은 얼마겠어? 12겠지. 2개 하면 y절편이 1 적어. 3개 하면 y절편이 1 적어. 그럼 13개 하면은 이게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2일 거야. 맞죠? 그럼 그 다음에 몇 개 있어? 14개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어차피 여기까지가 90이니까 앞으로 몇 칸만 더 가면 돼? 10칸 더 가면 되지. 10칸. 10칸 더 가면 되고 13개까지 더한 곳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2잖아. 그럼 그 다음 직선 누구야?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3이죠? 그치? 그때 여러분들 얘가 몇 번째라고? 얘가? 91번째지. 왜냐면 여기 13개까지 더한 게 90개야. 90개. 그럼 얘는 91번째일 거 아니야. 이제 91번째 맞아? 이 뒤로 몇 칸 더 가? 9칸 더 가야 되지. 얘 x좌표 0이잖아. 한 칸 갈 때마다 x값이 1씩 커지는 거 알고 있죠 지금? 맞죠? 그러면은 P100은 9,4가 되겠다. 괜찮죠? 그리고 여러분들 너네 그거 몰라?
중학교 3학년 2학기 때 그 통계 배우잖아. 맨 마지막에 알지? 그 통계에서 통계 그게 완전 쓸모없는 거 알지? 그거 <laughs> 통계 완전 쓸모없어. 거기서 배우는 게 사실 전혀 없잖아. 전혀 없는데 거기서 배우는 유일한 진짜 그나마 뭐 배웠어? 라고 물어보면 그나마 이건 좀 쓸만했어 했던 게 그나마 이런 애들인 거 알고 있지. 기울기 마이너스 1짜리 직선 이거 엄청 많이 쓰지 않니? 이거? 왜? 이런 거 본 적 없어? 얘는 뭐 예를 들어서 수학 성적, 막 국어 성적 이렇게 있어. 여기 뭐 100점 붙어 있어. 100점. 여기도 뭐 100점. 여기 뭐 90점, 뭐 10점 해가지고 수학 성적이랑 국어 성적의 합이 190인 애들 몇 명이야 하면은 y는 마이너스, 그러니까 기울기 1짜리, 아, 뭔 소리? 기울기 마이너스 1짜리 직선 쓱 그어가지고 드륵 세는 거 뭔지 몰라? 애초에 얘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 말고 x 플러스 y는 1로도 봐야 돼. 뭔 소리? x 좌표랑 y 좌표 더한 게 항상 얼마로 유지되는? 1로 유지된다 이렇게 써있는 거잖아. 맞지? 그러니까 어쨌건 기울기 마이너스 1짜리 직선은 의미상 좀 좋은 것들이 많아서 잘 봐놔. 그리고 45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할 때 많고. <coughs> 아, 일단 얘들아 시간 관계상 호종아 저거 한번 눌러줄래? 정말 너무 고맙다 진짜.